올해도 향수를 뿌리며 꽃을 뿌려 님 가신 길을 단장하는데 봄길, 대체 누가 오시기에 촉촉하게 먼지를 씻고 대청소를 하시는지, 도대체 누가 오시기에 화사하게 단장하고 꽃잎까지 뿌리시는지. 어느 해인지 모를 겨울 낙엽 맞으며 가신 님의 쓸쓸한 길, 화사한 꽃으로 단장하여 따스하게 불 지피고 향수마저 뿌리면 저 꽃잎 밟으며 올해는 님 오실런지요. 꽃길 사라지기 전에 날 보러 님 오실런지요. 봄길, 나의 님은 오래전 눈물나게 맑은 어느 겨울 나를 떠났다. 그렇게 떠나간 후 다시는 꽃이 피지 않을 줄 알았는데 왜 봄만 되면 꽃이 피는가? 왜 매년 봄 온갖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그때 그 웃음처럼 환하게 웃음 짓고 향기를 뿌리며 꽃길로 단장하는가? 앞이 캄캄해지고 세상이 무너져 내가 구겨져 버린 것 같은 당시의 느낌은 매년 피고 지는 꽃에 파묻혀버렸는지 이제는 그 암울함은 기억조차 희미해지고 오히려 그녀의 왕방울 같은 마지막 눈동자가 밟고 갔을 추억이 더 쓸쓸하게 느껴진다. 내 비록 꽃이 피고 세상이 아름답게 변하는 것에 억지로 님을 갖다 붙였지만 자연은 언제나 묵묵히 사계절을 돌리면서 우리 모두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아물게 함으로써 세상을 아름답고 살맛나게 만들어준다. 요즘 날씨도 화창하고 꽃이 활짝 피어 세상이 너무 아름답다. 멀리 산과 들에 나가지 않아도 집과 회사 근처 골목골목 꽃들이 피어 겨울 동안 황량했던 길들을 화사하게 단장하는 것이 마치 님이 그리워 님 떠난 황량한 길에 따스하게 불 지피고 향수도 뿌리고 화사한 꽃으로 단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사람들은 나이 들어 간혹 옛 연인을 만나고 싶다거나 한번 얼굴이라도 봤으면 좋겠다고들 하나 나는 옛사랑이란 평행우주와 같아서 현실에 연결될 수 없고 연결되어서도 안 됨을 안다. 만약 정말로 저 길을 따라서 그녀가 온다면 더욱 뼈저리게 아파올 나의 추억과 혼란이 두렵다.